아, 최재명, 최재명, 최재명,
안녕하세요.
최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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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재명,
귀여워.
최재명. 나 6월 1일 날 가 보러 가. 6월 1일 날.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와, 저도 감사합니다.
아, 6월 1일 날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 좀 하면 안 될까요?
할게요. 잠시만요.
미안해, 나도.
네.
아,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 많았어요.
오셨어요. 당연히 적어야죠. 여기 다 오셨어요, 이렇게.
네.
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근데 목을 너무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는.
이거 어디서 나왔어요?
괜찮아요. 이거 선물 드릴까요?
제가 만들었어요.
만드신 거예요?
네.
저도 껴야겠다, 그럼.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최고, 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사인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저기
저기 말을 못 사인 한 번만 해주시.
네.
잠깐만, 잠깐.
네네네. 트로짱이에요. 트로짱.
네.
사인은 가지고.
Thank you.
한 번만 해주시면.
Thank you.
성함 어떻게?
트로짱.
트로짱.
네.
언니 펜 있어?
트롯에 시옷 하세요?
펜
트로짱.
나는 여기 받아야지. 언니 가방에서 꺼내.
나 그 가방 안 가.
아픈 건 다 나으셨어요?
네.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었어요?
안 나온 것 같은데요.
다
감사합니다.
네.
나왔어요?
네. 네, 성남은 단단히
나 여기.
진짜?
준비됐습니다.
네.
네, 네.
진짜요? 안녕하세요.
여기에 사인.
장난꾸러기로 오는 거야?
<laughs>
<laughs>
어떻게 문구도 해야 할까요?
이쁘다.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뭘요?
뭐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요?
뭐 마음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해주세요.
대명작 화이팅을 한번 적어야겠다.
감사합니다.
네.
예.
이거 반드시 딱 돼야 되는데.
예, 반드시.
아, 받침대 빌려드릴까요?
<laughs> 헐.
잡아당겨 드릴게요.
아, 그거 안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받치고 하세요.
너 너무 예뻤어요.
이미 시작하셨어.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매너다리 하고 계셔.
언니 거도 언니 거.
키가 안 맞아가지고.
키가 크셔가지고. 언니 거 가방.
흔들려. 이제 뺄까?
빼요, 빼요. 여기 대고.
여기 한번 해야겠다.
아, 요렇게 하면 되죠.
이게 왔구나.
순서 왔어요.
저 갖고 판때기 여기 큰 거 있던데.
아까 죄송해요.
네, 여기까지 먼저. 이거 크게 해드릴게요. 여기, 여기, 이렇게. 덧머리를 요즘 머리를 잘라가지고.
너무 잘 어울리세요.
오늘은 바가지 머리가 아니네요.
살짝.
아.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네.
니가 한 번만 해주세요. 꼭 잡은 두 손.
네. 꼭 잡은 두 손.
네. 너 또 뒤에 스케줄 있어요?
내 건 안 되는 거야?
오늘요? 아니, 오늘 없어.
그쵸. 그럼
네.
내 건 안 되는 거야?
조금만 더 있다가요. 여기, 여기, 여기. 꼬약.
아, 고양.
응. 약 먹었어요?
먹었어요.
진짜? 그거 한 달분.
네, 20RC.
응.
아닌데 그거 스틱을 먹어야 되는데?
스틱하고 그거 씹은 다음에 물로 넘기라고 하던데요? 그 설명서를 엄청 자세히 읽었어요.
오.
귀가 점점 빨개지시는 이유는
네.
수선 언니.
뭘까요? <laughs> 네, 점점 빨개지셔 지금 힘드신 듯.
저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힘드세요?
너무 괜찮아요.
귀 봐요. 귀가 점점 빨개지고 있어.
네, 받치고 드세요.
어떡해.
그러니까. 죄송해요.
아닙니다.
향기가 막 나네요, 향기.
형님, 성남 때 컨디션 어떨 것 같아요?
네. 완전 좋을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요?
네, 어휴, 손 묻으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기대할게요.
한 번만 해주세요.
여기도 너무 간절한데 진짜.
앞으로 팬도 중요하니까 해주시면 좋죠.
딱 두 분만 더
저 미리예요, 미리.
미리로 저.
예, 저요, 미리.
미리. 네. 아이고, 이게 흔들려가지고.
여기다 하시면 되는데. 이거 받치고 드리고 있었는데.
매니저님 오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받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취업진, 나 취업진 응원하러.
감사합니다.
저 대구에서 온다고 진짜 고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펜 누구?
제 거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진짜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거까지만 네, 해드리고.
카페 가야 되는데.
네.
안 된다고.
<laughs>
근데 다른 가수 매니저 물어보니 다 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네.
아, 우리도 단체 사진.
우리 단체 사진 하나 찍어요.
네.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단체로.
사진 안.
알았어요.
아, 되게.
대면장만.
네.
대면장.
나중에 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른 분들 계시니까요.
아, 예.
알겠어요.
가시죠 이제. 셀카.
네?
다음에 또 언제 또 나와요?
네.
다음에 또 언제?
사진 찍어주시겠어요?
안 맞아.
다음 일정이 더 트롯쇼요. 또 음방은 더 트롯쇼 갈 거고.
더 들어오셔?
네.
꼭 방청 신청할게요.
이렇게 하시죠. 사진 찍어.
고생했어요.
네. 저 이렇게 네, 안 보이시게 잘 찍을 수 있으면
사진. 네. 잠깐만요. 어떻게 찍어야 될까?
딱 그것만 딱 찍어. 네. 이거 이렇게 올려요.
아, 진짜. 아이고.
네. 뒤에 나오시면 안 되겠죠?
저희 재명님만 조금 찍도록
네.
네, 네.
할게요.
이거. 이거.
나갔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 안 나왔어요, 재명님.
옆으로 와, 옆으로, 옆으로.
좀 이렇게 또.
네. 안 보여. 이거 뭐 이것 때문에.
됐나? 됐죠?
네.
네.
아, 나 얼굴 너무 크게 나왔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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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들어가서 식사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
안녕.
오늘 최고였어요. 너무 예뻤어요. 최고.
고마워.
고마워.
내 거 이거.
저 아니
제가
아니에요. 후회하지 않도록. 오케이? 볼게요. 아닙니다. 나 나중에 영상 찍은 거 나는 짐을 좀 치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명님, 가수님 여기 한 번만 더.
진짜 갈게요, 이제.
잘 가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성남 때 뵐게요. 최재명, 최재명, 최재명 화이팅!
들어가세요, 이제. 감사합니다.
최재명 화이팅! 잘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나 차 저기.